준이가 하나님 의지하며 모든 생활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, 그리고 학교 생활을 아름답고 즐겁고 재미있고 신나게 해나갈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옵소서. 우리 준이가 교회 다니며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것이 얼마나 복되고 좋은 것인지 경험하고 또 더욱 하나님의 사랑으로 아름답게 세워져 가고 또 더 나아가서 성장하면서 이 나라와 이 사회에서 정말 위대한 지도자로 우뚝 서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.
아멘.
주님의 삶 속에 하나님이 찾아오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도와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아멘.
아멘.